우와.
C 코드죠.
네.
자, G 코드죠.
네.
F.
약간 소리가 이상. 오! 오, 뭐야?
미쳐고 싶어.
아, 본인 연주하고 계신 건가요?
가시죠.
근데 얘 좀 칠 줄 알아.
오! 마치 피아노 위를 뛰어다니는 것 같은 그런 피아노 실력이에요.
근데 얘 진짜 잘 쳐.
이거 재밌다. 와.
너 막 또 칠 수 있는 거 있지 않아?
마치 이게 사랑 같아. 사랑인데 이 손가락이 피아노를 걷는 길.
와, 잘한다.
와.
<laughs> 그만해.
와우.
여러분 좀만 더 보여주세요.
극과 극 보여주시죠.
네.
자.
더 올려! 우리는 기본이고 선생님은 여기서 놀아요. 여기.
선생님, 쌤 보여주세요.
선생님은 여기서 놀아요.
선생님 거기서 노는 모습 한번.
기다려봐. 들었어?
선생님 너무 높아서 안 들렸어요.
안 들려요. 원래 고음이 정말 얇은 소리이기 때문에 듣기가 굉장히 어려워요.
네. 설마.
봐봐요. 이 최고음.
네.
어때?
<laughs>
전 한번 해보렴. 하나, 둘, 셋.
아!
아니 이 자식들 고음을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?
선생님 너무 잘 가르치시는 거 아니에요?
역시 최고의 선생님. 너희들이 잘하는 거야 얘들아.
자식들 최고의 보컬이 되자!
준비 시작. 문준이가 했습니다. 와, 이거 진짜 좋다. 진짜 좋다.
여긴 어디야? 도대체 난 누구지?
호시는 지금 외계인이야. 지금 뒤에 지금
제발 정답을 알려줘. 이곳은 어디야?
원래 이 노래가 진짜 그렇게 불러.
아, 진짜?
이거 중국어 노래야.
친구 두 명이 노래 불러.